자, 지금부터는 이제 4번 문제 풉니다. 현재 보다시피 여러분들 익숙한 함수죠. 바로 뭐냐면 매개변수 함수예요. 이 매개변수에서 가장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정의역이 t예요. 현재 가장 중요한 건 정의역이 t다. 그러니까 우리는 t값을 찾아야 돼. 이게 되는 거죠. 또한 y는 3x-5이와 만나는 점을 p라고 하자라고 설명되어 있어요. 이 C의 점 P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 현재 여기가 요 함수 위에 한 점이니까 이걸 통해서 뭐해라? T를 먼저 찾아달라 이런 메시지예요. 그러면 첫 번째는 현재 2의 4t승, 그 다음에 여기는 1-3의 코사인 제곱의 파이 t. 요게 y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는 3 곱하기 x값 2의 4t승, 그리고 여기는 1 플러스 사인 제곱에 현재 얼마냐면 파이 t예요. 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5를 해줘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뭐 찾아야 돼? 가장 중요한 건 현재 t값 찾아야 돼요. 근데 정리해보니까 여기 2의 4t승하고 2의 4t승이 같아요. 그래서 살짝 한번 넘겨봐요. 이걸 넘겨볼까요? 넘겨주시면 현재 2의 4t승 곱하기 3을 넣어주시면 3 더하기 3 사인 제곱에 파이 t. 이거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 코사인 제곱에 파이 t. 그 다음에 넘기시면 요거 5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요 값하고 요 값하고 합쳐져요. 그럼 이거 3이구나. 그럼 3 더하기 3은 6, 6 빼기 1은 5구나. 그러면 5 곱하기 2의 4t승. 이것이 5, 2와 같다 놓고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은 정리해보니까 여기 있는 5끼리 약분하면 되고요. 4t승이 1이기 때문에 t라는 값은 얼마다? 4분의 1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접선의 기울기 구해달라 했는데 x라는 게 뭐였어요? 현재 2의 4t승, 그 다음에 1 플러스 사인 제곱에 파이 t다 설명돼 있어요. 일단 요것만. 그러면 여기서 정의역은 t고 치역이 x니까 여기서 dt분의 dx를 구합시다. dt분의 dx는 2의 4t승 곱하기 속의 거 미분하면 4, 1 플러스 사인 제곱의 파이 t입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해 주세요. 그러면 1은 날아갈 거고요. 제곱에 관한 미분이니까 여기는 살짝 그러면 2 사인의 파이 t, 그 다음에 사인에 관한 미분이니까 코사인 파이 t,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거 파이 t를 미분하니까 여기는 파이가 나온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dt분의 dx와 dt분의 dy를 다 결합하기보다는 어차피 나는 t 대신에 4분의 1 넣을 거니까 t 대신에 여기다 4분의 1을 한번 입력해 보죠.
그러면 dt분의 dx를 먼저 구해주는 겁니다. 4분의 1 넣어주시면 2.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나오겠어요? 여기는 곱하기 4. 1 플러스 사인 제곱 파이 t인데 넣어주시면 4분의 파이. 즉 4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2 혹은 루트 2분의 1이니까 루트 2분의 1을 제곱했다면 여기는 2분의 1이구나 라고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2가 될 거고요. 여기는 2고요. 여기가 사인 파이 t하고 코사인 파이 t인데 넣어주면 4분의 파이랑 똑같아요. 그 때문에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면 합쳐서 2분의 1 될 거고 곱하기 파이야 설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해주시면 2분의 3이기 때문에 4를 곱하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6이 됩니다. 여기는 6이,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2가 된다. 다시 말하면 2로 뽑았을 때 6 더하기 파이야 라고 하나를 정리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y라는 값을 정리해 보는데 y라는 값은 2의 4t승. 그 다음에 1-3 코사인 제곱의 파이 t다 설명할 수 있죠. 자, 이것 때문에 이 상태를 미분해 준다면 dt분의 dy. 그럼 여기는 2의 4t승 곱하기 4. 1-3 코사인 제곱의 파이 t. 그리고 플러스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상수는 날아갈 거고요. 2승 떨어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 t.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걸 미분하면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가 나올 테니까 마이너스 사인. 얼마 나오겠어요? 현재 마이너스 사인에 기본적으로 파이 t가 나오군요. 이렇게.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 다음에 또 하나 속에 거 미분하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파이가 나온다. 정리하시면 돼요. 침착하게. 그 다음에 t 대신에 4분의 1을 한번 입력해 봅시다. 그럼 여기는 2가 되고요. 여기는 4가 되고요. 1 빼기 3에 여기는 루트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2분의 1이다 설명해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2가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질 테니까 곱하기 6, 코사인 파이 t하고 사인 파이 t인데 둘 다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니까 곱하시면 여기는 2분의 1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침착하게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정리해 보시면 여기는 얼마가 나옵니까? dt분의 dy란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 2분의 2, 2분의 3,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기를 정리하시면 여기는 바로 3파이가 나오는구나. 3파이의 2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2의 3파이 마이너스 2입니다. 설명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dt분의 dx하고 dt분의 dy가 다 구해졌으니까 최종적으로 살짝 적어준다면 dx분의 dy란 결국 dt분의 dx 그리고 dt분의 dy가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한 결과는 dt분의 dx에 해당하는 게 현재 파이 플러스 6, 곱하기 2가 될 거고 여기는 3파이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곱하기 2가 될 거예요. 그럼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파이 플러스 6분의 3파이 마이너스 2다라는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는 문제였어요. 내용은 매우 쉬운데 막상 하다 보면은 연산이 길어서 학생들이 시간의 압박이 좀 컸을 문제였다. 파이 플러스 6분의 3파이 마이너스 2 바로 몇 번입니까? 정답은 2번. 이렇게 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수능 출제도 비교적 이런 스타일로 갈 것 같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제 난이도는 좀 낮추지만 연산의 양이 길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연산의 연습을 꼼꼼하게 하되 스피드를 좀 낼 수 있도록 항상 훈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해 갔죠? 자, 매개변수 함수에 관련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정의역은 뭐다? t라는 거 항상 잊지 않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